안녕하세요, 보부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LA 2두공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현재 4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최근 광택 작업을 통하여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방감이 뛰어난 페놀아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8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패드 시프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상주행거리는 42,104km입니다. 센터시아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